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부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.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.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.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사람은 곧 예수 믿는 우리들을 향한 말씀 아니겠습니까? 우리들은 무엇을 구하든지 담대하게 받는다는 거지요. 이제는 정말 가을이 깊었어요. 그래서 책을 읽기 참 좋은 때가 되었습니다. 저는 교회 앞에 우리 권사님들이 주로 나와서 차를 드셨던 그 자리에서 오늘 대면 예배가 시작된 구월 십사일 성도님들에게 인사를 드립니다. 주변이 조금 소란스럽긴 하지만 얼마나 좋습니까? 활기차게 일하고 계시고 또 열심히 살아가는 그 모습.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. 야, 다른 사람들은 다 저렇게 열심히 열매를 맺고 사는데 나는 금년에 주님 앞에 해드린 게 아무것도 없네. 나는 어떤 열매를 도대체 맺었을까 하면서 추석도 앞두고 있는 때에 열매 없는 자신을 자학하는 분도 혹 계실 겁니다.
근데 제가 나와서 보니까 소나무도 있고요. 또 감나무도 있어요. 은행나무도 있고요. 나무마다 열매를 맺는 계절도 다르고 열매의 모양과 크기도 다르고 또 때로는 아예 열매가 없는 나무도 있어요. 그런데 나무들끼리는 서로 비교하지 않거든요. 그냥 자기 자신이 있는 그대로 그 자리에서 자기의 삶을 살아갑니다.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을 남과 비교하지 말고 그대로 살아가면 그 자체가 하나님 앞에는 아름다운 열매가 될 거예요. 열매가 꼭 뭔가를 맺어드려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존재하는 것 자체가 열매거든요. 여러분, 자녀를 보십시오. 자녀는 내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대견하고 또 사랑스럽지 않습니까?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그와 같습니다. 그러므로 세상을 살면서 너무 결과에 매달리고 열매에 막 매달리지 마시고 그냥 하루하루 있는 그대로 살아가시면 그 자체가 하나님께는 큰 기쁨이 될 거예요. 여러분, 요즘에 나와 있는 책 중에 남궁원이라고 하는 분이 쓴 책이 있거든요. 가만히 있어도 괜찮다 말해주길 이라고 하는 책이에요. 그냥 가만히 있어도 괜찮아. 난 너가 내 옆에 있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행복하다. 그것이 진정한 사랑 아닐까요? 주님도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어요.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는 그 사랑. 약함을 다 아시고 허물과 죄를 다 아시는 주님께서 지금까지 살아온 우리의 인생을 다 아시고 앞으로 살아갈 그 주님, 우리의 모습을 모르는 게 하나도 없으신데도 있는 그대로 사랑하셨어요. 여러분, 주님도 나를 사랑하셨는데 왜 스스로 자신을 학대하십니까?
그냥 자신을 안아주세요. 그리고 있는 그대로 용납하세요. 그리고 잘했다고 자기가 자기에게 상을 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말해주세요. 예수님도 날 사랑했는데 나도 날 사랑하기로 했어. 너는 참 빛이 나. 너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존재야. 그렇게 자기가 자기에게 한번 응원해 주세요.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게 없어도 하나님이 예수님 믿는 그 자체로 자녀 삼아 주시고 그 자체로 우리에게 특권을 주셨어요. 무엇이든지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요. 지금 이 시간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했다는 걸 받아들이고 그 특권을 사용하여 한번 기도해 보시지 않겠습니까? 이 가을에 하나님, 나는 비록 주님 앞에 커다란 열매를 맺은 건 없지만 하나님을 사랑합니다. 내가 주님 사랑하시는 거 주님 아시지요? 이렇게 말입니다. 같이 기도할까요? 하나님 아버지, 가을이 성큼 문 앞에까지 다가왔습니다. 세상은 가을 맞이하기 위하여 분주하고 과수원에서는 열매를 포장하여 추수 또 수확을 거두고 있는 이런 때에 하나님, 우리는 주님 앞에 마땅히 드릴 만한 열매가 없어서 부끄러워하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슨 용기가 있다고 하나님 앞에 또 달라고 기도합니다. 그러나 하나님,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 아시지요? 주님 사랑합니다. 그리고 우리의 가정들을 돌봐주시고 생업터전에 내 힘으로 힘든 것들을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. 병들어 누워 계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그 한 분 한 분을 찾아가 주세요. 그리고 주님의 그 손으로 꼭 붙잡아 주시고 안수하여 주세요. 저는 연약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시기에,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다 하실 수 있다고 믿사오니 주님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행복하세요.